종로구 탑골공원 주변이 금주구역으로 지정돼 음주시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탑골공원 일대 장기와 바둑이 금지된 가운데 종로구가 음주폐해 예방 조례를 제정한 건데요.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인들의 성지로 꼽히는 탑골공원 일대입니다. 평소 장기와 바둑두기 명소로 유명했던 탑골공원 주변에 장기판이 사라졌습니다. 지난 7월 말부터 바둑과 장기 등 오락행위 금지 단속이 강화되면서 탑골공원 환경정비에 들어간 겁니다. 공원 주변의 거리 음주도 단속 대상입니다. 탑골공원 재정비를 추진하고 있는 종로구가 노상에서의 음주 행위를 차단하기 위해 구의원이 금주구역 지정 조례를 발의한 겁니다.
탑골공원은 우리 문화재로서 지켜야 할 또 우리 종로의 책임이 있고, 그래서 무분별할 그 음주 행위가 탑골공원 질서도 무질서하고 주민들의 또 질서나 모든 게 건강도 좀 많이 해치고, 그래서 종로가 좀 쾌적하고 주민들의 건강에 유의할 수 있는 그런 걸 위해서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조례에는 금연구역 지정과 함께 절주 문화 조성, 금주구역 계도와 단속을 병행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 같은 지침에 탑골공원을 찾는 단골 시민들은 불편을 느끼면서도 행정 지침을 따라야 한다는 데 공감합니다. 불편하시지 않나요?
불편하지만 장기 드시는 분들은 좀 도와주시고 밤에 먹는 게 근데 이제 저희는 그거 안 먹으면 되잖아. 그렇게 말해주시고. 그리고 장기권 어르신들 그리고 외국인들 많이 강남에서 태어나서 강남에 삽니다. 술 먹으면 좋아요. 내 집이고.
종로구 금주구역 지정 조례안은 구의회 본회의 통과 즉시 공포되면서 탑골공원 금주구역 지정 절차에 들어갑니다. 종로구는 국가유산 지정구역 내 음주 단속을 계도하고 단속 시 소란이나 폭행 등은 경찰서가 협력하는 체계로 진행합니다. 단속 권한을 가진 구청은 내년부터 흡연 단속반이 음주 단속을 병행해 탑골공원 금주구역 활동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